안녕하십니까, 땀또입니다. 오늘은 악력기, 와, 전에 이거 150파운드로 100개를 했었는데 한 번에는 아니고 나눠서 했었는데 컨디션이 안 좋을 땐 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이게 150파운드로 해보다가 안 되면은 나머지 횟수는 100파운드로 하겠습니다. 50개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와, 날이 엄청 추워지네요. 감기들 조심하시고 항상 화이팅 하십시오. 자, 50개 했고, 70. <clears throat> 뭐죠? 어우, 디스크가 좀 있어가지고. 어우, 너무 아파. 80개. 이거는 150파운드 68kg는 80개까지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20개는 이 100파운드 45kg로 하겠습니다.
자, 100개 끝났습니다. 화이팅!